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Morning Glory 10월 17일 목요일 오늘의 큐티스트 김사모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받은 복이 있나요? 저는 최근 받은 복을 생각하면 저번 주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 주 주중에 제 딸 사랑이가 아팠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엄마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밖엔 할 수 없었는데 그날 하루 종일 처진 컨디션으로 밤에 병원을 가서 수액을 맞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수액을 맞게 되었고 그 이후 사랑이의 상태는 빠르게 회복되어 갔습니다. 만약 수액을 맞지 못했다면 그 이후에 사랑이가 어떻게 됐을까라는 마음도 들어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더 큰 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잠언 16장 20절 말씀입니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쉬운 성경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르침에 순종하는 사람은 잘되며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는 복이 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어쩔 때는 세상을 의지하고 어쩔 때는 나 자신을 의지하고 간혹 생각이 날 때 하나님을 찾지는 않나요? 십계명에서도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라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를 다시 돌아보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원하고 그로 인해 허락된 복에 대해선 전심으로 감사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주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삶 가운데 매순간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더 나아가 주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복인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Morning Glory를 마쳤습니다. 어떠한 순간이든지 주님만을 의지하길 바라며 복이라 찬양 들으시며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한 번 더 같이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주님 주신
주님 주신 복이라.